안녕하세요, 대인칭 시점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 CJ ENM에서 키보드를 만들었습니다. CJ ENM에서 만든 광축 키보드고요. 이 키보드는 온게임넷 ENM 프로게임단에 공식 후원하고 있는 공식 협찬 제품이에요. 바로 CJ ENTUS K200G Battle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키보드는 다른 데에서 많이 안 쓰이는 CJ ENM과 오테뮤가 합작해서 만든 CJ 광축을 탑재한 제품이에요. CJ 광축을 탑재한 키보드는 CJ ENM에서 밖에 만들지 않는데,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CJ에서 스위치를 만든다고 하는 그런 의문감도 있고 궁금하시기도 할 테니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격은 정가는 39,900원인데 현재를 기준으로 36,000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광축 키보드 치고도 상당히 저렴한 가성비가 좋은 키보드인데요. 한번 박스를 열어보고 제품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존 기계식 대비 1.5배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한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가격대가 저렴한 제품이라서 그런지 실 처리는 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박스 자체는 상당히 고급스럽게 코팅되어 있어요. CJ ENM이 워낙 대기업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의 패키지에 어느 정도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제품 사양이 간단하게 설명되어 있는데, 광축 클릭형 스위치를 탑재한 제품이고 LED는 29가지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방수 기능인데요. 이래서 PC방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일반인들도 컴퓨터 앞에서 음식을 먹으면서 아니면 음료수를 마시면서 키보드를 사용할 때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키보드 본품이 들어있습니다. 오, 또 되게 괜찮은 게 39,000원대 가격인데 이렇게 키보드 먼지 덮개, 더스트 커버라고 하죠. 플라스틱 더스트 커버가 증정이 됩니다. 사용 설명 및 품질 보증서가 들어있습니다. 이 설명서도 컬러로 상당히 알아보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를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위치를 제거할 수 있는 스위치 리무버, 키캡을 제거할 수 있는 키캡 리무버, 그리고 여분의 CJ 광축 스위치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이게 눌러보니까 키압은 약간 묵직한 편인 것 같네요. 이 가격대 광축 키보드 중에 이렇게 더스트 커버를 증정하는 일이 많지 않은데 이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키보드를 사용할 때 방에 가만히 놔두다 보면 이게 먼지가 쌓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청소하기 너무 불편한데 이렇게 더스트 커버를 챙겨주는 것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간단히 이렇게 타건을 해봤을 때 느낀 건 다른 클릭형 제품보다 체리 청축 느낌에 조금 많이 가까운 것 같습니다. 오테뮤 청축 같은 경우에도 꽤 괜찮은 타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테뮤 청축은 솔직히 내구성 때문에 욕을 많이 먹었지 타건감 때문에 그렇게 욕을 먹은 제품은 아닙니다. 이 키보드도 오테뮤에서 CJ와 함께 합작해서 만든 광축인데, 광축 같은 경우에는 접점이 기계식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빛을 차단해 주는 것으로 이게 입력이 신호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내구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오테뮤에서 이렇게 청축을 만들던 기술력으로 광축을 만들어서 내구성이 늘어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키감 자체가 상당히 클릭형 중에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스위치만 눌렀을 때는 많이 무겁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60g 키압이라고 돼 있는데 흑축을 칠 때랑 이 광축 기계식 키보드 60g을 칠 때랑 그 누르는 스프링합이 체감상 많이 다르게 느껴집니다. 체리 흑축 같은 경우에는 누를 때 손가락에 확실히 무겁다라고 느꼈는데 이 제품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구분감 있는 타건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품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케이블은 직조 케이블로 부드럽게 되어 있고 노이즈 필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 USB는 금도금 처리되어 있습니다. 완전 방수를 지원하는 키보드다 보니까 이렇게 케이블은 탈착식이 아니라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살짝 아쉬운 건 이게 케이블이 한쪽 방향으로 밖에 나올 수가 없어서 좀 더 비싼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선정리를 할 수 있도록 세 가지 방향으로 나뉘는데 이건 가격이 3만원 중반대 내지는 후반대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이 가격대 제품은 상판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CJ ENTUS K200G BATTLE 이 제품은 상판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만져보시면 금속 재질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건 이렇게 보시면 나사가 이렇게 박혀 있는데 나사를 숨기지 않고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표현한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밋밋한 완전 블랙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 측면은 반사가 되는 광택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이 엣지 부분에 은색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디자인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이 가격대는 그냥 온통 블랙으로 돼 있어서 싸구려틱한데 이거는 그 가격 대비 그렇게 너무 저렴하지 않다고 느껴지는 외관입니다. 뒷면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 패드가 고무로 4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끄럼 방지 패드가 높이가 꽤 있는 편입니다. 이게 보시면 높이가 좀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제품이 바닥면에서 살짝 뜬 채로 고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높이 조절대는 1단으로 돼 있는데 높이 조절대 바닥 부분도 고무로 마감이 돼 있어서 그렇게 미끄러지지 않게 잘 방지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키보드가 이렇게 들었을 때 상당히 가벼운 키보드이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를 얼마나 잘 할 수 있는지 살짝 의문이 되는데 한번 제가 뒤집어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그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의 효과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높이 조절대를 해도 이렇게 조금 밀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밑에 장패드를 깔아주신다거나 그런 식으로 마찰력을 보조해서 사용해 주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상당히 이동할 때는 정리하거나 청소할 때는 편한데 가볍지만 미끄럼 방지 패드가 훌륭하지 않다면 이런 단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다는 점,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할 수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키보드를 PC와 연결한 모습입니다. 이 키보드는 rainbow LED를 사용한 키보드예요. 그래서 위부터 다양한 색깔의 LED가 이렇게 빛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 PC방에서 주로 사용하는 키보드들이 이렇게 레인보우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좀 PC방에서 주로 사용되는 중저가 라인업 키보드들이 이런 LED를 사용하고 있는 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PC방 환경에 익숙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단색 LED가 오히려 좀 더 보기 깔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우선 이 LED 효과 같은 경우에는 Function Insert 키를 통해서 19가지 모드를 변화시킬 수 있고, 또 1번부터 8번까지는 고정된 LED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Function과 9번 또는 0번을 이용해서 custom LED를 사용할 수 있는데, 9번에 할당하고 싶으면 function 9번을 누르고 나서 function 홈키를 눌러서 저장을 시켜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로 하는 게임인 히오스 키를 하기 위해서 Q, W, E, R, A, Z, G 이 정도로 등록을 하면 다시 function의 홈을 눌러서 저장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다시 function 9를 하면 제가 사용하는 이 키가 레코딩 되는 겁니다. 아무것도 등록 안 하고 이렇게 해놓으면 아예 불을 끈 채로 LED 없이 사용할 수도 있어요. LED를 없이 이렇게 사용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많으니까 LED 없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모드도 남겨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가격을 생각하면 가격이 3만원대다 보니까 3만원대 키보드로는 준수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광축의 장점은 내구성과 빠른 입력 속도인데, 입력 속도가 중요한 FPS나 롤 같은 AOS 게임 내지는 스타크래프트 같이 빨리 키를 입력하고 정확하게 키를 입력하는 게 중요한 그런 게이밍용으로는 기계식 키보드보다 광축 키보드를 쓰는 게 반응 속도를 생각하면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PC방과 같은 환경에서 완전 방수를 지원하는 광축 클릭형 키보드를 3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우선 가격이 3만원대다 보니까 정가가 39,900원이고 할인하면 좀 더 저렴해지니까 3만원대에 게임을 하기 위한 키보드를 구매하신다, 그리고 빠른 반응 속도가 필요하시다 하면 이 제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 영상 설명에 있는 구글 폼 주소에 접속하셔서 닉네임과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제가 리뷰에 사용한 이 제품을 구독자 여러분에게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벤트까지 다 참여하시고 다음 영상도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키보드의 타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